안녕하십니까, 키메라토큰입니다. 예, 여러분들 이 채널 같은 경우는 원피스를 메인 컨텐츠로 잡고 있는 채널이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키메라토큰이라는 유튜버입니다. 예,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말고 댓글 이 저기 더 큰 힘이 되니까요. 예, 댓글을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예, 썸네일은 한 대충 한 30초만 딱 깔끔하지 않을까요? 자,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시청하십시오. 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키메라토큰입니다. 아, 미친 모자. 어우, 자꾸 까먹네. 아, 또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게, 제 메인 컨텐츠 원피스로 잡는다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원피스 컨텐츠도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조회수도 별로 안 나오고요. 두 번째가 이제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건 원피스 관련 만들기를 하고 있는데 이 만들기까지 하고 끝낼 건데 이 컨텐츠 하는 데만 해도 제 지갑에 돈이 그냥 사르르 녹습니다. 예, 돈이 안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만들기를 하려고 했는데 뭘 만들든지 다 돈이 이렇게 드니까요. 예, 그냥 뭐 돈 때문에 앞으로 원피스 관련 컨텐츠는 못할 것 같고, 그래서 오늘 본론 영상은 이제 원피스 조로가 그 와노쿠니 이제 가서 그 장면이 있어요. 딱 와가 딱 활복용 칼로 이제 흑도 해가지고 흑도 둘러갖고 이제 다 이제 쓸어버리는, 잔챙이들 다 쓸어버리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, 잠깐만요. 이거 마감이 살짝 뭐라 그렇지. 한번 그 유튜브 그 조로 전투씬, 예, 딱 이러고 있는 자세, 이러고 있는 자세에서 그걸 캡처해갖고 색 모양 이런 거 분석해서 일단은 기본 틀을 잡았어요. 일단 이거는 돈 안 드는 작업인데 한 사이즈 비율을 보니까 한 대충 이 정도? 이 정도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하얀색 선 말고 양쪽에 있는 부분 이거 있죠? 이 두 개. 이걸 이제 그 보라색 저 파워부터 만들었던 거 저런 색으로 할 건데 저거 버려가지고 남은 거 저런 색으로 이제 여기 딱 하고 여기 끝에랑 같이 그 색깔로 하고 할 거고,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붕대가 감아져 있어서 붕대 사서 여기도 붕대 말아서 하고, 가운데를 근데 뭘 넣을지 고민이에요. 박스를 넣기에는 원작에서 반대쪽 다시 해야 되네요. 하하. 하하. 그래서 이 부분 이제 붕대로 말 예정이고, 그래서 가운데 있는 박스로 놓으면은 그게 약간 위에가 약간 은색깔로 여기 컬러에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박스는 너무 색이 안 맞을 것 같고, 우드록 같은 경우는 살려면은 제가 좀 또 교통비 들여서 어디 가가지고 또 사와야 돼서 근처에 우드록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요. 우드록은 너무 이게 잘 부러져가지고 그래서 뭘 넣을까 그것도 고민이긴 한데 지금 생각 중인 것 중에 하나가 글루건. 근데 글루건은 이게 너무 빨리 이게 붙어가지고 안 될 것 같고요. 제 생각엔, 근데 이거 왠지 이건 좀 진짜 쇠같이 단단하게 하고 싶어, 단단하게 하고 싶거든요. 좀 약간 단단한 뭐 그런 거 없나? 어쨌든 내일 안에 또 이것도 전부 다 완벽하게 완성해서 영상 또 올려야 되는데 지금 지갑에 돈이 얼마 없어요. 사정이 있어서 지갑에 돈이 얼마 없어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원피스 내일 이제 이걸 다 만드는 게 올라가면 원피스 컨텐츠는 마지막일 것 같네요. 썸네일도 <laughs> 또 다시 또 만들어야겠네요. 근데 밀짚 모자 이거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마스코트로 계속 쓰고 영상을 찍을 겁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쓸데없는 거에 분량하는데 이걸 또 보신 분들은 보시고 이제 욕은 하지 말아주시고, 인생 루트가 왜 이 모양인지. 제가 버기가 그 칠모에 폐지됐을 때 이랬잖아요. 왜 내 인생 계획은 왜 이따위냐고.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